저는 그냥 남자 친구가 좀 필요한데, 여기 남편보다.
아, 친구로?
음, 친구를 그냥.
어.
그냥 서로 그냥 어디, 어디 아프면 병원에도 데려다 줄 수 있고, 뭐, 같이 혼자 밥 먹기 싫으면 같이 밥도 좀 먹어줄 수 있고, 그런 친구요.
어. 음. 음. 아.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대전에 사시는 육십일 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뭐 특별히 내세울 것도 없고 또 뭐 특별히 가진 것도 없다고 이렇게, 어, 자신을 좀 소박하게 표현하시는 분입니다. 또 상대도 마찬가지로 크게, 어, 바라는 거 없고 그저 친구처럼 내 마음과 내 속을 좀 대화를 통해서 알아봐 줄 수 있는 좀 그런 면이라도 있는 분이 있다면 소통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십니다. 잘 한번 들어보시고 서로 소통이 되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저, 저 몇 년생이신데요?
어, 저기, 호적에는 저기, 그 소띠예요. 육십오.
육십다섯이면 육일, 육일 년생인가?
네.
아, 그 혼자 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오래됐어요.
어느 정도나?
한 뭐 이십 년 오래됐어요. 몇십 년 됐어요.
뭐 이혼하신 거예요, 그럼? 사, 사별하신 거예요?
네, 이혼했어요.
음, 그럼 자녀는 몇 명이나 있어요?
아들 하나요.
아, 현재 이제 따로 살고?
네.
예. 그 저 요양보호사 일은 오래 하셨어요?
네.
음, 몇 년이나?
어, 십 년은 안 되고요. 몇 년은 되고 했어요.
아, 아. 아니, 그럼 뭐 애, 애도 다 따로 살고 하는데 돈을 벌고 있는데 뭐 없다 그래요?
아니, 돈 버는 거 생활비밖에 안 되니까.
아, 그치 마. 요즘 뭐 나이 들어서 그럼 생활비 정도 벌면 됐지 뭐 얼마나 더 해요.
지금 현재야 그 생활비 버니까 먹고 살만하지만은, 그다음에 이제 못, 못 벌고 아프고 하면은 이제 그때는 못 먹고 사니까.
네. 음, 지금 몸은 건강해요?
근데 뭐 일은 할 정도니까 뭐.
어, 일은 하시고. 그러면은 저기 뭐예요? 저 어떤 남자분을 좀 이렇게 만나보고 싶은 거예요? 알아보고 싶어요.
저는 그냥 남자 친구가 좀 필요한데, 여기 남편보다.
아, 친구로?
음, 친구를 그냥.
어, 어.
그냥 서로 그냥 어디, 어디 아프면 병원에도 데려다 줄 수 있고, 뭐, 같이 혼자 밥 먹기 싫으면 같이 밥도 좀 먹어줄 수 있고, 그런 친구요.
음. 음. 아. 아이, 그러면 뭐 서로 저 부담 없는 사람 저기 관계로 하면 좋고, 또 그러면 서로 뭐 이렇게 뭐 많은 거 따질 것도 없고 그러면 되지 뭐, 그죠?
뭐, 아니, 둘이 부부로 살 것도 아니고, 그냥 뭐 친구 할 거니까 뭐 따질 것도 없지 뭐.
네. 음, 나이도 그냥 비슷하면 되고.
뭐, 예, 그래도 되고 조금 더 많아도 상관없고.
아 많아도. 근데 뭐 인제 사람 사이라는 게 처음에는 그렇게 가볍게 시작을 하지만 또 뭐 친해지다 보면 또 더 가까워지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?
예. 예. 지금 같은 상황에는 우리 가까워지는 건 좀, 좀 거리가 멀 것 같은데.
네. 왜요?
아, 저 남자하고 그냥 몸 섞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. 응?
아니 이성적인 거 그래도 교감이라는 게 꼭 뭐 몸을 섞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인제 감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게 가까워지다 보면 지금 마음은 '아 그렇게까지는 아직은 내가 부담스럽지만.'
음, 음, 음,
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또 사람이 마음이 열리고 하면 또 '굳이 거부할 일도 없지 않냐.
음, 음.
그럴 수도 있지 않냐.' 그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아니, 뭐, 그거야, 뭐, 이제 뭐, 그럴 수도 있겠지만, 그냥 지- 지금 상황에서는 변동이 없을 것 같아서.
음 네. 지금 상황에서는.
음. 네.
그럼 또 그러면 인제 어 남자분이라고 그래서 꼭 다 그걸 원하는 거는 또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이면 되겠네 그럼.
그렇긴 한데. 근데 그런 남자가 어디 있을라나 모르겠네.
어이 우리 보니까 각 여기 꽤 있던데요 그런 분들. 예 뭐 자기도 뭐 그렇게 별로 그쪽으로 별로 이렇게 좀 능력도 좀 안 저 안 되고 그래서 차라리 그런 여자도 괜찮다 그런 분들이 있던데요.
음, 그래요? 음,
그 선생님이랑 딱 맞네 그럼.
그래요? 네, 근데 저는 대전에 사는데 대전에 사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런 사람이?
어이 대전이나 대전 인근 사람도 많이 있죠. 그죠? 여- 예를 들어서 서울에 서울 사람이면 서울에 서울에 있는 분들끼리 하고 부산 쪽이면 부산에 있는 분들하고 대전이면 대전 인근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.
음.
너무 멀리는 안 돼요.
네, 그러니까.
그럼 그건 당연한 거고 너무 멀면 어렵죠.
음,
왔다 갔다 하기 어렵지. 그 선생님 저기 뭐야 건강하시- 건강 괜찮다 하셨으니까 뭐 이렇게 인상이나 이런 건 어때요? 남들이 첫인상 뭐라 그래요 보고?
아니, 저는 괜찮아요. 인상 다 뭐.
어 키
인상은 다 괜찮아요.
어 키나 몸무게는 어때요?
저는 저기 뭐야, 키가 육십이고요.
네.
몸무게가 오십이, 삼 나가요.
어 좀 마르신 편이네. 음.
그냥 몸 정상인 몸이죠.
어 뭐 인상도 좋으시고. 그러면 뭐 너무 더 크게 부담이 없는 좀 이런 분이면 되겠네 특별하지 않은. 뭐 특별히 따지시는 것도 없고 남자분도 그냥 뭐 자기 앞가림만 하면 되지 않겠어요?
네. 음, 그, 그렇죠, 뭐.
그죠?
예.
음. 우리 선생님은 성격이나 이런 거 좀 어떤 편입니까? 활달해요 어때요 좀 내성적이에요?
발달하면서도 좀 약간 까칠한 면은 있는데.
<laughs> 아 좀 까칠한 면이 있어요?
네.
어떨 때 까칠해요?
좀 원치 않는 일을 할 좀 말을 안 듣거나 하면은.
<laughs> 아이 그거야 뭐 아이 다 나 남들도 다 그러지 뭘. 음.
음.
네 내 말 잘 안 들어주고 뭐 좀 뭔가 틀어지면 누구나 다 까칠하죠 뭐. 음. 특별히 그럼 뭐 남자분 성격이나 이런 거 뭐 좀 뭐 원하시는 거 없어요?
조금 좀 상대방 말을 좀 잘 잘 들어주고 좀 여자의 말을 좀 가성으로 좀 알아듣고 좀 그런 사람.
어. 아.
아, 내, 내, 나를 좀 신경 써주고 내 말을 좀 이렇게 진중하게 좀 이, 이해해 주려는 그런 사람.
응. 응, 여, 여자가 싫다는 짓 좀 안, 하지 말고.
<laughs> 아, 여자가 좀 싫다는 건 좀 하지 말고, 에, 쓸데없는 거 하고 <laughs> 다니고 그러는 거 말고.
네. 네.
어, 아, 예전에 좀 <laughs> 그런 사람이 있었나 보네. <laughs> 아이, 그래요. 알았어요. 그 저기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잘 어, 알아볼 수 있는 분 어, 제가 한번 알아서 연결해 드려 볼 테니까요.
네.
예, 예, 며칠 좀 기다려 보시고. 그래요. 며칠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려 보세요. 제가 연락 한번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 영글TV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영글티비에서는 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영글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슷한 시대를 살아온 여러분들과 남녀 할 것 없이 서로 소통하기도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또 우리들이 예전 젊었을 시절에 들었던 잊지 못할 추억의 음악을 신청해서 어, 듣기도 하는 그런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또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를 보내주시면 같이 듣기도 하고 또 내가 취미나 특기로 악기 연주를 한다거나 또는 어떤 사연을 보내주시면 또 사연을 함께 들어보는 시간도 있습니다. 마치 옛날에 우리들이 젊었을 시절에 디제이를 통해서 음악을 듣고 사연을 듣던 그런 형식으로 함께 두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. 나 없으면 당신 마음
파도가 부서지는 바위가.
매일 저녁 여덟 시 영글티비를 방문하시면 라이브 방송이 있을 겁니다. 저녁 시간이 무료하시고 또 같은 또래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라이브 방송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